안녕하세요. 공군사관학교 인문계열 수석 합격 및 연대 경영에 최초 합격한 이정윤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삼 성적에 만족하지 못하여 저의 꿈이었던 공군사관학교에 다시 한번 진학하고자 다시 한번 도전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자신의 특별한 비법이나 노하우는 딱히 없었던 것 같습니다. 다들 계획 짜기나 복습하기 모두 잘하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해요. 저의 경우에는 학습을 진행하다 보니 특정 유형이나 과목에 대해서 취약점을 발견하게 되었고, 그 과목이나 유형에 대해 거부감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거부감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그 과목이나 유형에 대해서 거부감이 들 때마다 더 깊은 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의 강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힘들었던 것이 매너리즘이라고 생각합니다. 저의 경우에는 십이월에 세운 계획을 칠월까지 매일매일 똑같이 반복해서 지켰고, 다시 칠월에 세운 계획을 팔월부터 수능 전까지 매일매일 똑같이 지켰습니다. 그러다 보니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지쳐갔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에 대한 저의 극복 방법은 일기였는데요. 매일매일 학습이 끝나고 교실에서나 기숙사로 돌아가 그날 있었던 사소한 일, 아니면 감정, 그리고 깨달은 점 등을 적으면서 반복되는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한 이것을 통해 저의 지난 일기를 읽어보며 반성할 점을 찾을 수도 있었습니다. 뻔한 이야기는 저 말고도 해주실 분이 많다고 생각해서 저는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자신을 너무 믿지 말아주세요. 쌓아놓은 것 없이 당연히 어느 정도 이상은 가겠지라고 생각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을 할수록 자신의 목표 대학에서 멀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마음이 든 순간 상상하지도 못했던 대학밖에 가실 수 없으실 것입니다. 항상 조금 더 최선을 다하고자, 조금 더 열심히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너무 의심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공부를 올바르게 하고 있는 것인가, 혹은 수능 당일날 실수하면 어떡할까 등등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생각해요. 저도 그런 고민들을 많이 했지만 고민들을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 같진 않더라고요. 수능 전날 컨디션 악화로 밤을 새다시피 하고 수능장으로 향했습니다. 자리에 앉아서 예열 지문을 풀고 있는데 잠을 못 잔 탓인지 눈이 너무 뻐근하더라고요. 그래서 눈을 풀어주고 잠시 눈을 감았는데 그대로 졸아버렸습니다. 평소라면 패닉 상태에 빠졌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했던 시나리오를 벗어나거나 제 컨디션이 좋지 않은 날엔 항상 실수가 많이 발생했거든요. 그런데 수능 삼 일 전 이제는 제가 수능을 망치거나 실수를 해도 어쩔 수 없지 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했고 이제는 운의 영역이니까요. 그런 마음가짐이었기에 최악의 컨디션이었지만 차분히 시험에 응할 수 있었고 그 결과 국어와 수학 모두 백분위 백이라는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자습이 많고 안정적인 생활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습니다. 다만 여기까지는 일반 기숙학원과 별 다를 점이 없는데요. 무엇보다도 제가 가장 만족했던 점은 선생님들께서 조금이라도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끊임없이 의견을 나누시고 여러 가지를 학생들을 위해 배려해 주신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단순히 학원생으로 보시지 않고 저희들을 제자로 생각해 애정을 가지고 대해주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한대식 선생님과 조윤규 선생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분들 덕분에 제가 한층 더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후배분들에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입 바른 소리보다는 다소 현실적인 조언을 드리고 싶어요. 네, 열심히 하시는 것은 기본이고 무엇보다 잘해야 됩니다. 결과가 좋지 않으면 여러분들의 일 년은 수포로 돌아갑니다. 결과가 좋으면 여러분들의 그 험난했던 일 년은 그 과정이 어땠던 간에 미화되고, 결과가 좋지 않으면 그 일 년은 가치가 폄하됩니다. 결과보다는 과정이 중요하다. 목적지보다는 걸어가는 그 길이 중요하다. 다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여러분들의 과정에는 그다지 큰 관심이 없습니다. 저 역시 이런 세상에 길들여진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성공하셔서 꼭 이 세상을 바꿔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 년 뒤 자신들만의 목표 대학에 합격한 여러분들을 미리 축하하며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